손흥민의 주급이 공개됐습니다. 그는 주급 삼백오십만 원, 연봉으로는 약 백팔십삼억 원을 받습니다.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주급을 받는 선수는 맨시티의 엘링 홀란드입니다. 주급은 무려 오십이만 오천 파운드입니다. 홀란드는 손흥민보다 약 이 점 팔 배 높은 임금을 받고 있습니다. 그의 계약은 이천삼십사 년 여름까지 이어집니다. 두 번째로 많은 주급을 받는 선수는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입니다. 살라는 주급 사십만 파운드로 재계약에 성공했습니다. 세 번째로 높은 주급을 받는 선수는 맨유의 카세미루로 그는 삼십오만 파운드입니다. 현재 팀을 떠날 가능성이 있지만 주급은 높습니다. 특히 첼시의 리스 제임스는 주급 이십오만 파운드로 손흥민보다 더 많은 돈을 받고 있습니다. 프리미어리그에서 임금이 가장 높은 팀은 맨시티입니다. 총액은 사억 천삼백만 파운드에 달합니다. 두 번째로 높은 팀은 리버풀로 삼억 칠천칠백만 파운드의 급여를 지급하고 있습니다. 토트넘은 임금이 가장 낮은 칠 위로 이억 이천이백만 파운드에 그쳤습니다. 모두가 코로나십구 이후 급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반면 작년 강등당한 팀들은 급여가 가장 낮았습니다. 루턴타운은 리그에서 가장 낮은 오천칠백만 파운드를 지급했습니다.